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0장 12절로 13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리고 그의 모든 말씀을 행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것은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웃도 함께 사랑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성경 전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고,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빠지지 않는 것 또한 그와 같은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그런데 가장 기본이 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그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명령하고 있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입니다. 신명기 6장 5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율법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인용한 성경 구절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로 신명기 10장 12절에서 그 6장 5절에 있었던 말씀을 다시 기억하도록 상기시키도록 하면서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그를 사랑하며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동시에 이웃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레위기 19장 18절에 있는 말씀을 오늘 39절 40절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이것을 읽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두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또한 십계명이 모든 율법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이고 요약인데 그 1계명부터 4계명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계명이죠. 율법에는 세 가지의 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마음에 새겨진 도덕법, 그것이 인간이 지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돌에다가 새겨서 주셨던 계명이 있죠. 그래서 율법의 요약, 그것이 뭐냐면 십계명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 도덕법은 바로 십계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1부터 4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계명입니다. 이것은 경건의 계명이고 또한 예배의 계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법으로 도덕법이 있고 의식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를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여러 가지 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또는 절기를 지키는 그와 같은 방식들에 대한 법이 있는데, 이것은 도덕법의 부속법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어떻게 경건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의식법입니다. 또한 5계명부터 10계명이 있는데 이것은 이웃사랑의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웃을 우리가 사랑할 건지. 그래서 그 부속법으로 재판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세 가지 법이 있는데 도덕법, 의식법, 재판법입니다. 그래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어떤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배상을 해야 되고 어떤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 바로 재판법입니다. 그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는 그 부속법으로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오늘 우리는 이웃에 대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음 주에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명령에 집중해 보십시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사랑이 무엇일까요? 사랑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것은 사랑이다, 이것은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남녀 간의 사랑? 근데 그것은 변하잖아요. 친구 간의 우정이었던 사랑? 어떤 계기가 되면 또 갈라서 버려요. 부모님의 사랑? 그것도 어느 순간 가면 또 갈라질 수 있어요. 사랑이 뭐냐라는 정의 앞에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그것은 첫 번째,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요한일서 4장 8절 16절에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 볼 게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그 사랑이 정의가 무엇일까? 사랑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자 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 요한일서 4장 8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하나님이 사랑이심이니라. 하나님이 사랑이다 라고 정의해주고 있죠. 또한 16절에 하나님이 요한일서 4장 16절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사랑의 정의이시며 하나님 자신이 사랑의 본질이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리켜서 이것이 사랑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사랑의 본질이요 최고의 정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랑의 본질이며 진실한 사랑의 정의며 영원한 사랑의 정의시며 헤아릴 수 없는 깊은 사랑의 정의시며 주고 또 주며 끊임없이 모든 것을 베푸시는 사랑의 최고의 정의시며 제1의 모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외에 진실한 사랑의 정의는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시다. 때문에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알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걸 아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고 하나님을 깊이 아는 지식의 길을 걷지 않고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랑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것이 사랑이다라고 할 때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아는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가라고 했던 베드로 사도의 그 명령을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됩니다. 두 번째, 성경은 사랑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로마서 13장 13절에서 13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의 어떤 사랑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고 있고 완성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했는데 이 말의 완성이라는 단어는 이런 의미입니다. 채우는 것, 내용, 완전, 전체, 충만, 풍성, 성취로서 율법의 내용이 사랑이시라는 뜻입니다. 율법의 부족을 사랑이 풍성하게 채웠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절대 율법의 요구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 타락되어진 인간은 절대로 그 율법의 행위에 완전을 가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완성자가 되셨고 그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은 누구도 이 율법의 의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사실. 저희 또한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율법을 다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착각 속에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 준엄한 율법의 의의 요구를 우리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성취하시고 완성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율법의 내용이며 율법의 종결이며 율법의 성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뭐냐라고 할 때 두 번째는 사랑은 바로 율법의 완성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사랑이셨던 그분께서 이루셔 주셨던 겁니다. 세 번째, 사랑이 무엇인가라고 할 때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 은혜를 베푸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하는데 우리 인간이 어디가 잘난 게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나 누구나 다 우리 인간 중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가치가 있고 존귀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인류 역사를 지내오는 동안 어떤 누구도 하나님 앞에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 무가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무가치한 우리 인생에게 무조건 값없이 은혜를 주고 베풀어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서 나아갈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생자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야고보 1장 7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의 아버지신 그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선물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 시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우리에게 공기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자연 만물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노동할 수 있는 힘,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재능, 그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되 값없이 주시는 것이며 그 끝없는 사랑을 우리는 받은 사람들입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은혜에 값없이 그저 선물로 주고 베푸는 것, 그것이 사랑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셨고 하나님께서 율법에 요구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우리에게 그저 값없이 모든 것을 주시고 주시고 또 주시는 정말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찬송가 5장에 이 천지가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라고 말씀하죠. 저는 거기를 이렇게 부릅니다. 세상 사는 양필승아, 복 주는 여호와, 주 여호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노력, 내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망각하지 않습니다. 잊어버립니다. 망각하고 삽니다. 그것을 늘 기억하고 사는 게 아니라 눈을 뜨면서 하나님 나에게 24시간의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게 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다면 그렇게 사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주시거든요. 어제 어떤 분이 이쪽 농촌 쪽에 전도하러 다니다가 우리 교회에 탁 들어오셨어요. 이 강대상에 앉아있는데 어떤 분이 모르는 분이 딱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대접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농촌교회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그 목사님들이 모두가 다 같이 하는 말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이렇답니다. 진짜 힘들어서 못 해먹겠어. 너무너무 힘들어. 그래서 노가다도 다니고 여러 가지 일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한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왜 어렵다고 그럽니까? 그랬더니 다들 그냥 교인이 없고 이래서 어렵고 저래서 어렵고 힘들다고 하대요 라고 말씀을 하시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목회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삶입니다 라고 그랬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목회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합니다. 경제적으로 돈을 가지고 얘기한다면 힘들 수도 있겠죠. 근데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쉽게 알 수 있고 가장 많은 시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서 노가다를 8시간 뛰면 15만 원 정도 받거나 많이 받으면 20만 원 받을 텐데 차라리 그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 시간에 그보다 훨씬 많은 것을 받아 누리고 살아갈 텐데 그것은 보이지 않으니까, 현실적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란 말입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 24절에서 까마귀를 생각하라고 하셨거든요. 그 까마귀를 생각해 보면요, 그 저주받은 부정한 새, 그리고 배신을 하고 막 하는 새지만 성경에서 볼 때 좋은 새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신다라고 시편 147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도 먹이시고 입히시거든. 하물며 우리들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 하나님이 사랑이고 그저 베풀어 주시고 율법을 완성하신 그분께서 누구 때문에 그랬을까요? 나 때문입니다. 저 때문에 그랬고 여러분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이루시고 그 모든 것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라고 명령했단 말입니다. 어떻게 사랑할까요? 그럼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께서 사랑의 본질이면서 우리에게 한없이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일방적인 사랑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사랑했지만 우리는 그 사랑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합니다. 열렬히 사랑합니다. 그래서 열렬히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때 상대방이 아무 반응도 하지 않냐고 오히려 막 미워하고 저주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마음의 상처를 받잖아요. 하나님은 한없이 우리에게 베풀고 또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는 게 뭐예요? 나를 좀 사랑하라고 합니다.
나를 사랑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사랑을 하나님께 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은 최고의 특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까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마음, 목숨, 뜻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에서는 마음, 목숨, 뜻 거기 하나 더 붙였습니다. 힘을 다하여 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도 마음, 목숨, 힘, 뜻을 다하여 라고 네 가지를 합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겁니다. 우상숭배의 어떤 일부분일지라도 섬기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 십계명에서 말하고 있는 제1계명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1계명부터 4계명을 다 얘기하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섬기고 사랑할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자신도 아닙니다. 뒤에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나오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먼저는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가장 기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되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여. 사람의 가장 깊고 중요한 부분이 어딜까요? 그것은 마음입니다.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잠언서 4장 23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성령에 의해 말씀이 기록되는 곳이라고 예레미야 31장 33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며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에베소서 3장 17절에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는 곳이라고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할 때 그것은 마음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을 지으신 이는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33편 15절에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으시고 우리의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오며 이 마음 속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게 하고 이 마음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그분을 모시고 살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 우리에게 주어졌는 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마음을 조금 쓰는 게 아닙니다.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참사랑 가지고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 중심에서 나오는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조금 썼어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좀 썼어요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한 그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숨은 사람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의식, 호흡, 본질, 존재 등을 의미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호흡하고 의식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 존재의 본질은 바로 호흡과 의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목숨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제일 먼저 뭘 합니까? 숨을 쉬는가 보죠. 호흡하고 있는가, 의식을 느끼고 있는가를 살펴봅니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가 죽었는가를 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 끝날 때까지 다 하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생명과 호흡을 다 동원해서 의식을 다 들여서 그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우리는 우리의 모든 호흡과 의식, 모든 생명과 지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시편 150편 마지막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돼 있죠. 거기 호흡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을 때 생기를 불어넣으셨는데 그 생기가 바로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기를 가진 사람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어떠한 현장에서든 살아가는 삶의 도전 속에서 내게 주어진 직분이 있다면, 내게 주어진 직업이 있다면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세 번째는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지적 능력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생각하고 추론하고 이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뜻과 생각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뜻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옳은 건지 틀린 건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추론합니다. 그 추론은 바로 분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옳은지, 이것을 하나님 섬기는 게 맞는지 이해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는 것, 우상을 멀리해야 된다는 것 다 압니다. 근데 어떨까요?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 4장 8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서 10장 5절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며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나니, 우리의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께로 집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생각들로 채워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교만하는 모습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내 삶의 모습들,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라는 거죠. 교만해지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것, 그것들을 다 무너뜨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 힘을 다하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의지를 다하여, 우리에게 주신 의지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지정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의지, 그것이 게을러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하는 모든 일, 그리고 기도하는 일, 전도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모든 일들을 다 여러분 의지를 가지고 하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실 겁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자 할 때 기도하는 힘을 도우실 겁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고자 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의 영을 주시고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법을 깨닫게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이 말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인격적 관계 속에서 전 인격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죽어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역동적인, 능동적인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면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의 관계에는 언제나 헌신과 충성이 내포되고 있고, 사랑의 관계 속에는 신뢰와 존경이 내포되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을 주는 것이며 또한 자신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관계는 아는 것이며 또한 나눠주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31편 23절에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시편 33편 1절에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고 얘기합니다. 31편 23절에서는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셨고, 33편 1절에서 너희 모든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는 주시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말씀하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일부분일지라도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우상 숭배하거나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는 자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이며 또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산 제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저 은혜를 받았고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그리스도를 받은 자입니다. 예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속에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께로 집중하고 살아가는 모든 삶의 터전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